뮤직 밴. 네, 네, 이번 대기실은 오늘의 1위 후보 b 에이와 엑소가 함께합니다. 안녕하세요 b 에이입니다 하나 둘셋 위야. 위하... 안녕하십니다네 b 에이분들 지난주 저희와 함께 컴퓨터 같이 하고 오늘은 1위 후보에 함께 올랐는데요. 양팀 1위 후보 소감 좀 들려줄까요? 네 많은 사람 주고 있어서 너무 감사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컴백 1주 만에 1위 후보에 오르게 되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수호 씨의 정말 또박또박한 1위 보수가 잘 들었습니다. 아, 비, 기자인 줄 알았어요? 아, 사실 제가 또 특파원으로서 인도에 갔다 왔는데요. 어, 저의 두근두근 되는 취재여행기. 두근두근 인도 오늘 9시 30분에 확인하세요. 네, 수호 씨의 깨알홍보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엑소 분들은 또 강렬한 퍼포먼스로 시, 어, 팬분들의 <laughs> 시선을 강탈하잖아요. 어, 저희도 정말 팬이 될 만큼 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. 아유, 어때요? 감사합니다. 어미스분들이야말로 요즘 결정의 미모로 많은 남성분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시는데 어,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 호누나분이 그대로 이어서 이어 새로 보고싶은 미스 <laughs> <이> 세레머니 <laughs> 하나씩 정해볼까요? 네 좋습니다 만약 미스분들이 1위를 하게 된다면 현장에 오신 팬분들에게 한턱 쏘에 어때요? 그러면 네 엑소 만약에 1위 하게 된다면 어, 코미베이 더 섹시하게 보였어요 과연 막강일위 후보 비스와 엑스 중 누가 1등을 차지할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네, 1초도 눈을 뗄수 없는 두 팀의 무대가 이어집니다. 조금만. 기다리라!